흡!
여
때려주고, 와! 크리티컬. 네, 안녕하세요, 기분파입니다. 어, 이번에는 자히르를 해볼 거고요. 당연히 이 캐릭터도 안 해봤어요. 아, 그리고 이제 원래는 이 자히르도 백일 호 갈라고 했는데 숙작은 좀 떨어지지만 첫 스타트 숙작이 이제 어떤 분이 또 댓글로 <laughs> 좀 올려달라 하셔가지고 던지기를 어, 일단 숲으로 끊어줄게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열심히 살아남아 주시기 바랍니다.
디도끼를 갈 것 같거든요. 다행히 아무도 없네.
그들이 죄 그들을 죽음으로 이끌 것이오.
어, 패스. 제발 이 축구로 이끌었으면 좋겠다. 오, 토마호크 스타트 괜찮고요. 어, 잠깐만, 먹을 거 없지. 일단 소방서로 뜁시다. 금구가 돼버리니까 때려주고요. 제가 이기겠죠. 토마호크니까.
영원한 안식을.
그렇지. 영원한 양식을 한번 주긴 해야 되는데, 그지? 화이팅 해보자. 배터리를 먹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아하, 쥐덫, 물. 소방서가 제일 좋은 점은 물이 많이 뜬다는 것 같아요. 아마도 열다섯 개인가 열여섯 개가 뜨고 연못이 열여섯 개인가까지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 배터리를 더 주셔야 되는데, 음흠, 배터리 겁나 싸우네. 역시 공장. 그놈의 래퍼가 뭐라고. 네, 저도 가긴 해야 되거든요, 절로. 어, 일단 약은 파밍해주면서 배터리 하나만 더, 약도 먹어주면서 괜찮은데 물도 먹어주긴 해, 해야 되네요. 음흠. 배터리 하나만 더 주시면 먹었고, 이제 철, 터널로 갈게요. 철사가 여기서 제일 잘 뜨거든요.
와
사람이 일단 계시는데 약이 있으니까 버팅길게요.
와
때려주고, 데미지가 좀 비싼 것 같은 느낌은 착각인가?
여
때려주고 물 먹어가면서 때려주고, 미스요. 미스 불서 역시나 때려주고 약 먹어가면서 때려주고요. 까비. 아, 너무 까비다. 흡, 까비.
평등한 죽음을.
먹어놔야겠죠? 으, 겁나 아프다. 죄송합니다. 으, 겁나 아프. 미스다. 나이스. 사람이 아프면 병원을 가야 되거든요. 여기서 알콜 한번 노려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마 안 떠주겠죠? 솔직히 약을 먹으러 온 거라서. 어허. 역시 총캐릭이 초반에 너무 세요. 아파요. 의사 가운 일단 껴줄게요. 의사처럼 보이면 안 때릴 수도 있으니까. 어...
영원한
아, 제발. 뭐 추적이신가? 근데 다 미스 떴는데? 어, 일단 이거는 구상으로 만들어주고요. 구급상자. 여기에, 아, 제발.
영원
그 다들 다 일로 오는 거야.
와
때려주고요. 저 지금 구상이 있으니까요.
영원한 안식을.
때려주고, 아, 가시 깨 빼셨네. 철사 먹어주고 두 개 더 먹어야 돼요. 화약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어, 패스해주고 철사 두 개. 하나만 더. 어허. 전자제품, 그 다음에 철광석도 먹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형
아, 제발. 터널로 가세요, 이제.
와의
어, 두 번이나 미스야?
가셨으니까 저 터널 한번 또 가볼게요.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아. 까비. 어, 비켜. 철광석 하나만 먹을게요. 여기서 약초도 먹으면 좋긴 한데. 장봉, 샴시르, 베이 가고 싶다. 등산로, 어, 나무까지 패스. 돌멩이 어, 하나 주셔야 되는데 철광석 어, 주셨고, 그 다음 공장 이제 빠졌겠죠? 총캐릭들이. 제발. 빠졌다. 다행이다.
첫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래퍼 뜨면 저거는 쌍 저격 스포트로 만들어줄게요. 고철 먹어나고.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잠깐만요. 안경 먹어주고. 와, 등산 조, 위험했네. 제가 방금 거기까지 있었으니까 조금만 늦게 뺐으면은 제가 죽었어요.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와우. 뭐 다 죽는데 갑자기. 간장 먹어주고요. 고철 하나만 더. 철사 필요 없지 않나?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네 개 뜨잖아. 어, 이렇게 어, 먹어주고. 어? 끝? 왜? 아, 저거 다 쓴 거야? 토마호크? 응? 아, 이거 필요하는구나. 일단 잠깐만 한 세트 더 만들어야겠다. 모터가 나오면은 상피. 어, 잠깐만 잠깐만요. 나 진짜 없는 거야? 진심으로? 나 그거 다 썼다고? 야, 또 숲을 가줄게요. 아, 토마호크를 초반 너무 썼구나. 아이고 이런. 아, 손토끼. 이제 가죽 먹어야 되는데 과연 제가 걔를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괜히 가다가 두들겨 맞는 거 아니야 이거? 팔찌 일단 껴주고. 여기 걔 없나? 한 마리도 없다고? 진심으로? 진짜로? 일단 옷감은 신발에다 일단 써줍시다. 진짜 없어? 걔가? 진짜로? 이 잔인한 사람들, 동물학대야 이거는. <laughs> 진짜 없어? 고주가 여기도 없으면 없는 거거든요? 어? 진짜 없나?
옆.
아, 있네. 일단 이거 버려주고요. 아, 간장 버려야 되는데 차라리. 오는 거 아니겠지? 나이스. 잡아주고 빼고. 아, 잠깐만, 너 왜 먹어? 손토끼 먹어야지. 토마호크 만들어주고, 봉크러셔 만들어주고, 간장. 그 다음에는 절로 갑시다. 강철을 어차피 써야 되기 때문에. 음흠. 옷감? 이건 가죽 먹으면은 배틀부츠 만들 수 있거든요. 아니면 저거들로 가도 되고. 이거 뭐지? 이오디? 음, 이오, 지오디? 죄송합니다. 청갑옷은 강철, 황금갑옷으로.
그 다음에 저걸 가는 게 어떨까 싶은데 아마조네스. <clears throat> 음, 마을회관 한번 싸우러 가볼게요. 방템도 좀 있겠다. 나이스. 이러면은 라커의 자켓을 껴주고요. 때려주고, 예, 나중에 볼게요. 겁나 아프네.
와
때려주고, 어, 금팔찌 되게 탐나는데?
여
흡! 나이스. 와, 이게 뭐야? 일단 금팔찌부터 먹을게요. 붕대 먹어주면 되고. 어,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황금갑 뭐야 여기 시간 몇 개야 여기?
평등한
아, 제발 제발 이러지마. 아, 저거 너무 아깝다. 다 내 건데. 거기 채템도 많은데. 일단 물 먹으러 갈게요. 물 물 나와주면은 알콜 만들어주고. 아, 잠깐만 잠깐만. 어, 먹어주고. 우엉차. 병원에 사람이 있을까요? 없네요. 여기 채템 좀 있으니까 이거 뺄 수 있으면 뺍시다. 어, 예. 요 정도로 하고 붕대, 잠깐 붕대도 먹어야 되는데 먹어버리고요. 그 다음에 고무를 먹어야 돼요. 고무가 여기서 잘 떴나? 헷갈리는데 드라우니프 갈 거거든요. 요, 이러면은 어, 잠깐만, 전신호공 필요, 필요 없고 <clears throat> 꽁치는 아씨 먹고 싶긴 한데 패스할게요. 일단 저것도 다 써야 되기 때문에 비켜봐. 응. 학교에서 잘 떴나? 고무가? 아, 여기서 뜨네. 이러면은 드라우니프가 완성이 되죠. 그 다음에 다시 병원 그 채템 빼러 갈게요. 가죽도 먹긴 해야 되는데. 어허, 채템. 양궁장 시끄러우니까 한번 갈게요. 어느 정도 방템이 있기 때문에 때려주고 푸른뱀 안 뺄게요.
평
까비.
영원한 안식을
어, 아, 내 간장, 아까 내 간장 까비. 때려주고 이제 푸른뱀 끝났죠. 그 사이에. 이러면 소방서 갈게요.
와
얘 잡아주고 구상, 아, 구상 하나 더 먹어버리고. 어, 오셨네. 이제 딜이 들어오는 게 좀 틀리죠? 싸울게요. 싸워주고 이연발 안 아파요. 사실 좀 아파요. 때려주면서 어차피 투짝은 해줘야 되니까요. 채템 먹어가면서 템창 너무 많아서 때려주고.
여
아, 이래서 운주를 껴야 되는데 제가 운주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와
빼겠죠? 까비.
영원한 안식을
소방서에 있을까 혹시? 아까 겁나게 싸우던데 누군가? 없네요. 오고 가죠? 아니야, 드라운디포 있어. 이러면은 머리랑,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개 잡아야 되는구나. 이럴 때가 아니고.
와해
때려주고. 어차피 디도끼는 차니까요. 이거 잡, 잡으면 디도끼가 차거든요. 몇 개인지 개수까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 개가 없나? 이오디 부츠만 들고 싶은데.
평
어, 여기 있네.
어, 잡아주고요. 이러면 이오디를 만들 수가 있겠죠. 강철이 하나가 남았는데 이거 몇 금구지? 삼 금구면 이제 저거 노려봐야 되거든요. 위클. 채템도 뭐 어느정도 있겠다. 음흠. 약초 먹어주고. 뭐 어차피 강철은 있으니까요. 그럼 이제 머리만, 아, 나 아까 그럼 그 깃털 빼야 되는데 까비. 멍 때리고 있었네. 때려주고 때려, 까비.
영원한 안식을,
영원한 안식을 드리려 했는데 뺐어요. 까비. 등대에 새가 있을까? 음흠, 양공장 <clears throat> 한번 갈게요.
여
흡! 빼겠죠?
평등한 죽음을
까비. 누구랑 싸우고 있었는데? 시체가 공장에도 있구나. 고래사장에도 있고 공장에도 있고.
평
때려주고요.
와이
때려주고. 딱히 뺄 건 없긴 해요.
와이 구루의 곁으로
까비. 레벨은 일단 현재 제일 빠르고요. 숙자까진 못 봤네. 음흠. 철사도 먹고 싶긴 한데 묘지, 어, 나왔네. 이런 묘지 가지고요. 가서 키면서. 안녕하세요. 와! 예. 나 못 빼야 되지 그러면. 우엉차라도 뺄게요 일단. 겁나 센데? 구상은 구상, 어, 그렇지. 구상은 여기서 빼줄게요. 위클 잡고 계셨네. 하나만 더 먹고 전진. 이러면 성피 먹어주고, 그 다음에 터널 다 쳤고 등대로 갈게요. 먼저 저거부터 만들까? 어, 딱 이 얘기하고, 어, 이 얘기 하려고 했는데. 어, 이러면은 바로 모터 나오죠? 그래서 화약 먹고, 어, 돌멩이를 먹을게요. 음, 음, 근데 채템이 없는 게 좀 그렇긴 하다. 아무래도. 라이터 패스. <clears throat> 물. 잠깐만요. 저것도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아, 일단 천천히 확인하자. 그건 어차피 지금 삼 군구니까. 화약 나와줬어요. 바로 버리고 화약. 그 다음에 돌멩이가 등산로에서 좀 많이 떴나? 묘지에서 많이 떴나? 기억이 안 난다.
평
잡아주고, 이거는 깃털. 아, 내 간장. 아, 가면 만들게요 일단. 어, 껴야지. 어, 껴주고.
영원한 안
아이템을 누군가 주워갔다고? 그 물을 주워갔어? 저 물 버린 거 맞죠? 누군가 이게 주워갔다 떴거든요 방금. 아니 이런 나쁜 사람 같으니라고 복수해주겠어 이 돌멩이로. 사브르? 잠깐만요. 이 다음에 수다르사나가 교회에서 뜨는데 금구거든요. 어차피 사 회차니까.
아, 잠깐만, 이 곡괭이도 먹어야 되는데. 감자.
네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나, 아, 나 저거 수돌이 있었구나. 그 다음에 이게 어디서 뜨지? 수다르를 가려면 슬럼가, 슬럼가 여기서 뜬다. <clears throat> 유리잔은 먹어둘게요. 스태미너 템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팔찌. 어, 저 빨리 가고 싶은데 수다르 사나를. 냄비. 물은 하나 먹어주고 만들어주고 버리고. 어, 바늘, 유리잔. 잠깐만요. 이러면은 아, 씨디 일단 잠깐만 물 먹을 수 있나? 물. 이러면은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만들어주고 먹어주고, 그 다음에 씨디를 먹으면은 수다르 사나가 나와요. 처음 만들어 보거든요. 저 가면서 일단 껴주고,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영원
때려주고요. 와, 딜이 좀 나쁘진 않은데? 어? 뭐야?
평
도망간 거예요? 미스 미스
평등한 죽음을
도망가셨네요. 모래사장에서 꽁치를 좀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하나를 쓰고 싶어서 어, 스태미너 먹어주면서요. 먹어주면서 전진. 음흠. <clears throat> 잉글램, 파이썬, 패스, 전진, 음, 등딱지, 화살. 어, 꽁치가 나와줘야 되는데 꽁치는 바로 만들어줄게요. 세 개 나오죠? 이게 드라우니프 효과거든요. 어, 잠깐만요. 그럼 이제 템이, 아, 쇠살도 먹어야 되는구나. 먹을 거 많네.
영원
전진해주고 때려주고요.
여
흡. 딜 차이 거의 두 배 차이 나죠? 공장, 마을회관, 등대.
최종 생존자 두 명 남았습니다.
최종이거든요. 이러면 벌써 때려주고 칠십삼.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괜찮아요. 때려주고
와
때려주고 먹어가면서 빼셨네요.
평등한 죽음 평등
여기 시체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어, 시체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용봉탕 하나 있고 이거라도 먹을게요. 또 뺄 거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이제 일 대 일이죠. 이 정도면은. <clears throat> 철광석, 부츠, 창대. 어? 이거 왜 먹었어? 탄환,
다섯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오금구 나와줬고 이건 먹어버리고요. 머리만 만들면 되긴 하는데 뭐 딜 차이를 보니까 그렇게 급할 건 없을 것 같아서 고구마 먹어둘까? 혹시나 꿀을 먹을 수도 있으니까 마탕으로. 잠깐만요. 병원이 없어졌네. 이 용봉탕 그럼 저 못 만들어주겠다. 일로 안 오시나? 여기 시체 있는데 뭐 빼가신 것 같기도 하고.
잠 시체 너무 안 나온다. 잠깐만. 아니 너 말고 <laughs> 새 말고. 화약, 새알, 타이즈, 상자, 아, 물, 배터리. 아, 시체 너무 안 나온다. 이렇게 하면 보통 나와주는데 안 나와주나? 다섯 번만 가볼게요. 한 번, 두 번. 어, 바로 나와주네. 이거 먹을라 했거든요. 스태미너가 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좀 돌아다녀야 될 것 같은데. 미스릴? 고구마 먹어버립시다. 이거 쇠사슬만 나오면 이제 미스릴 투구를 만들 수 있거든요. 나와줬네요. 내 간장! 아까 먹어버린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아, 잠깐만. 그러면 풀템. 어, 우물 곰 잡고 있겠죠? 안녕하세요. 때려주고. 딜이 그렇게 차이는 안 나네 이제. 때려주고. 아무래도 이제 장신구 쪽에서 차이가 나는 것 같아서 때려주고요. 흡! 때려주고. 와! Critical! Yes! 오. 아, 괜찮네. 괜찮았다. 첫 단딜도 이제 쏠쏠하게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자히르가.
나의 승리 시작부터 약속되어 있었어.
그렇지, 약속되어 있었지. 우리의 승리는 말이야. 아, 에이플, 에이플, 에이. 레벨이 좀 높네요. 음, 괜찮네. 오, 수다르사나. 하여튼 재밌게 플레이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분파였습니다.